1944년 10월 필리핀 제도 근처 시부얀해에서 일본 제국 해군의 기술자들과 함대 사령관들은 역사상 가장 야심찬 해군 공학 프로젝트 중 하나를 실전 환경에서 시험하고 있었습니다. 무사시라는 이름의 전함은 일본 조선 기술의 정점을 대표했습니다. 이 거대한 군함은 극한의 전투 조건에서 생존 가능성을 입증하도록 설계된 혁신적인 방어 시스템들을 장착하고 있었습니다. 미국 해군 항공대가 이 공학적 요새를 상대로 집중 공격을 시작했을 때 그것은 단순한 전투적 교전이 아니라 두 가지 대조적인 설계 철학에 대한 포괄적인 기술 평가가 되었습니다. 일본의 중장갑 방어 접근법과 미국의 대량 항공 타격력 전략이 충돌했습니다. 무사시의 개발은 1930년대 중반에 시작되었으며 이는 위험한 전략적 환경에 대응한 것이었습니다. 일본 해군 설계자들은 심각한 지정학적 과제에 직면했습니다. 일본의 산업 생산 능력은 미국과 비교했을 때 상당히 제한적이었습니다. 미국 조선소들은 일본이 생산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군함을 건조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일본 공학자들은 양적 우위를 질적 우월성으로 상쇄하고자 했습니다. 그들의 해결책은 개별 전함을 극도로 견고하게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각 군함은 여러 적함을 격파할 수 있어야 했습니다. 이러한 설계 철학이 야마토급 전함을 탄생시켰고 무사시는 이 급의 두 번째 함선이었습니다. 무사시의 방어 시스템에 대한 기술 사양은 놀라운 공학적 야심을 보여주었습니다. 주 장갑대는 함선의 중요 구역을 보호하기 위해 410mm 두께에 달했습니다. 이 장갑 두께는 당시 다른 어떤 전함보다 두꺼웠습니다. 갑판 장갑은 200mm를 측정했으며 급강하 폭격기로부터의 공중 공격을 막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함선의 수중 방어 시스템은 여러 구획 격벽을 포함한 정교한 설계를 특징으로 했습니다. 이 격벽들은 어로의 공격으로 인한 침수를 제한하도록 의도되었습니다. 일본 기술자들은 선체를 따라 다층 보호 시스템을 구현했습니다. 외부 격벽은 어뢰 폭발의 초기 충격을 흡수했습니다. 내부 격벽들은 추가적인 보호층을 제공했습니다. 이 시스템은 손상을 국지화하고 전체 함선 구조적 무결성을 유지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함선의 물리적 치수는 엄청난 규모를 반영했습니다. 무사시는 263m 길이를 측정했습니다. 빔은 38.9m에 걸쳐 있었습니다. 흘수는 10.8m에 달했습니다.
완전히 적재되었을 때 함선은 72,800톤을 변위했습니다. 이 거대한 질량은 안정성과 내구성에 기여했습니다. 추진 시스템은 15만 마력을 생성했습니다. 이 동력은 함선에게 최대 27.5노트의 속도를 제공했습니다. 순항 범위는 16노트에서 7200해리를 초과했습니다. 이러한 범위는 태평양의 광대한 거리에서 작전을 수행할 수 있게 했습니다. 주 무장은 4개의 사면장 포탑에 장착된 9개의 46cm 주포로 구성되었습니다. 이 함포들은 해전을 위해 제작된 가장 큰 함포들 중 하나였습니다. 각 포는 무게가 1460kg인 철갑탄을 발사할 수 있었습니다. 최대 사거리는 42,000m를 초과했습니다. 포탑 장갑은 전면에서 650mm 두께였습니다. 이 엄청난 보호는 적의 포격으로부터 주포를 보호했습니다. 분무장은 12개의 155mm 함포와 12개의 127mm 대공포를 포함했습니다. 대공 방어는 더 작은 25mm 기관포를 통해 추가로 강화되었습니다. 이 무기들의 수는 건조 과정 전반에 걸쳐 증가했습니다. 무사시의 건조는 1938년 3월 나가사키의 미쓰비시 조선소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건조 과정은 극도의 비밀 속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일본 당국은 거대한 방수포로 건조 현장 전체를 덮었습니다. 이 조치는 외국 정보기관으로부터 함선의 치수를 숨겼습니다. 건조는 1940년 11월까지 계속되었습니다. 진수는 그 달 1일에 이루어졌습니다. 이어지는 의장 작업은 추가로 2년을 필요로 했습니다. 함선은 1942년 8월 5일에 일본 제국 해군에 취역했습니다. 건조 비용은 일본 경제에 막대한 자원 투자를 나타냈습니다. 일본 해군 설계자들이 무사시에 적용한 공학 철학은 유럽 전함 설계와는 근본적으로 달랐습니다. 영국과 미국 전함들은 일반적으로 속도와 방어 사이의 균형을 추구했습니다. 독일 설계는 종종 기술적 정교함을 강조했습니다. 일본의 접근법은 최대 방어와 화력을 우선시했으며 속도는 부차적 고려 사항이었습니다. 이 철학은 일본 전략 상황의 현실을 반영했습니다. 일본 기획자들은 태평양에서 결정적인 함대전을 예상했습니다.
이 교전에서 가장 무겁게 무장하고 가장 강력하게 방어된 전함들이 우세할 것이었습니다. 무사시는 이러한 대결에서 살아남고 승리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수중 방어 시스템은 특히 혁신적인 공학을 보여주었습니다. 함선의 선체는 3층 격벽 배열을 특징으로 했습니다. 외부층은 어뢰의 초기 폭발을 흡수하도록 의도되었습니다. 중간층은 액체 충전 공간을 포함했습니다. 이 공간들은 폭발 에너지를 분산시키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내부층은 침수가 중요 구역에 도달하는 것을 방지하는 최종 장벽을 제공했습니다. 이 전체 시스템은 선체를 따라 대략 5.5m 깊이까지 확장되었습니다. 일본 기술자들은 이 배열이 여러 어뢰 명중을 견딜 수 있다고 계산했습니다. 그들의 분석은 최대 6개의 어뢰가 함선을 침몰시키지 못할 것이라고 제안했습니다. 함선 전체에 걸친 손상 통제 시스템은 포괄적인 준비를 보여주었습니다. 승무원은 2,300명을 초과했습니다. 이들 중에서 손상 통제팀은 광범위한 훈련을 받았습니다. 함선은 펌프 시스템, 소방 장비 및 수리 재료를 운반했습니다. 격벽 설계는 침수된 구호액을 신속하게 격리할 수 있게 했습니다. 평형 시스템은 손상 후 함선을 수평으로 유지할 수 있게 했습니다. 반대편 구호액에 물을 유입시킴으로써 승무원은 한쪽으로 기울어짐을 교정할 수 있었습니다. 이 능력은 심각하게 손상된 후에도 함선을 작전 가능하게 유지하는 데 중요했습니다. 무사시는 1942년 2월 첫 번째 작전 배치를 위해 출항했습니다. 초기 몇 달 동안 함선은 주로 훈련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1943년 내내 여러 작전에 참여했지만 직접적인 전투에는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그해 3월 함선은 트루크로 항해했습니다. 이 중부 태평양 기지는 주요 일본 해군 거점 역할을 했습니다. 1944년 전반기 동안 무사시는 트루크에 기반을 두면서 다양한 호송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제 1944년 3월 29일 미국 잠수함 USS 텅니가 무사시를 어뢰로 공격했습니다. 단 하나의 어뢰가 명중했습니다. 손상은 제한적이었습니다. 함선의 수중 방어 시스템은 설계된 대로 기능했습니다. 침수는 구획화된 구역에 국한되었습니다. 무사시는 동력을 유지하고 일본으로 복귀하여 수리를 받았습니다. 이 초기 어뢰 명중은 일본 기술자들에게 귀중한 실제 데이터를 제공했습니다. 수리 과정에서 팀들은 손상을 조사했습니다.
수중 방어 시스템은 예상대로 작동했습니다. 외부 격벽은 주요 폭발 힘을 흡수했습니다. 중간층의 액체 충전 공간들은 에너지를 성공적으로 분산시켰습니다. 내부 격벽은 무결함을 유지했습니다. 이 성능은 설계 원칙을 검증했습니다. 일본 해군 지휘관들의 신뢰는 강화되었습니다. 함선은 극심한 손상을 견디도록 구축되었습니다. 한 번의 어뢰 명중은 최소한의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 경험은 무사시가 지속적인 공격에서도 생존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강화했습니다. 1944년 10월까지 태평양 전장의 전략적 상황이 극적으로 변화했습니다. 미국 세력은 중부 태평양을 가로질러 진격했습니다. 필리핀은 다음 주요 목표가 되었습니다. 일본 기획자들은 이 전략적 영토의 상실이 제국을 치명적으로 약화시킬 것임을 이해했습니다. 필리핀은 남동아시아로부터 일본으로의 중요한 공급 경로를 통제했습니다. 석유, 고무 및 기타 필수 자원들이 이 경로를 통해 이동했습니다. 일본 해군은 이 섬들을 방어하기 위해 대규모 작전을 계획했습니다. 계획은 여러 함대가 필리핀 침공 지역에 수렴하는 것을 요구했습니다. 무사시는 제1기동부대의 일부로 배정되었습니다. 이 부대는 구리타 타카오 중장이 지휘했습니다. 임무는 레이테만의 미국 상륙 함선들을 공격하는 것이었습니다. 10월 22일 구리타의 함대는 브루나이를 출항했습니다. 편대는 5척의 전함, 10척의 중순양함, 2척의 경순양함, 그리고 15척의 구축함을 포함했습니다. 무사시는 이 강력한 함대의 핵심 전함 중 하나로 항해했습니다. 계획된 항로는 팔라완 해협을 통해 그 다음 시부얀 해를 가로질러 마지막으로 산베르나르디노 해협을 통과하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서부터 함대는 레이테만으로 진입할 것이었습니다. 항로는 상당한 위험을 제시했습니다. 미국 잠수함이 이 해역을 순찰했습니다. 미국 항공모함 기반 항공기가 상공을 지배했습니다. 일본 지휘관들은 이러한 위협을 인식했지만 대안이 없었습니다. 필리핀을 방어하지 못하는 것은 전쟁 노력을 치명적으로 손상시킬 것이었습니다. 10월 23일 새벽 두 척의 미국 잠수함이 구리타의 함대를 발견했습니다. USS 데이스와 USS 데이터가 접근하여 어뢰를 발사했습니다. 어뢰들이 중순양함 아타고와 마야를 명중시켰습니다. 두 순양함 모두 침몰했습니다. 또 다른 중순양함 타카오는 심각한 손상을 입고 철수해야 했습니다.
이 초기 손실은 함대를 약화시켰지만 작전을 멈추지는 못했습니다. 구리타는 전진을 계속했습니다. 10월 24일 아침까지 함대는 시부얀 해에 진입했습니다. 이 해역은 여러 섬들에 둘러싸여 좁은 수역이었습니다. 일본 함선들에는 기동 공간이 제한되어 있었습니다. 미국 항공모함들이 근처에 위치했습니다. 그들의 항공기는 일본 함대의 위치를 신속하게 발견했습니다. 미국 해군 항공대는 대규모 타격 작전을 시작했습니다. 함대 항공모함 USS 인트레피드, USS 캐버스, USS Essex 및 여러 다른 항공모함들로부터 항공기가 발진했습니다. 첫 번째 공격파는 오전 10시 30분경 도착했습니다. 항공기는 전투기, 급강하 폭격기, 그리고 어뢰 폭격기의 혼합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일본 함선들은 집중 대공포화로 대응했습니다. 무사시는 1차 표적이 되었습니다. 미국 조종사들은 가장 큰 적 전함을 식별하고 공격을 집중했습니다. 초기 공격은 여러 명중을 달성했습니다. 한 발의 어뢰가 함선의 선수 부분을 명중시켰습니다. 폭발은 외부 선체 판금을 손상시켰습니다. 침수가 전방 구획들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무사시의 손상 통제팀들이 즉시 대응했습니다. 그들은 손상된 구역들을 격리했습니다. 펌프가 침수를 관리하기 시작했습니다. 후속 공격파들이 내내 계속 도착했습니다. 매 시간마다 새로운 항공기 그룹들이 나타났습니다. 오후 12시경 두 번째 주요 공격이 개시되었습니다. 이 파동은 추가로 세 발의 어뢰의 명중을 달성했습니다. 폭탄들도 상부 구조물을 명중시켰습니다. 한 발의 폭탄이 함선의 갑판 장갑을 관통했습니다. 폭발은 내부 구호액을 손상시켰습니다. 또 다른 어뢰는 중앙부 근처를 명중시켰습니다. 이 명중은 추가 침수를 야기했습니다. 무사시는 선수 쪽으로 기울기 시작했습니다. 손상 통제팀들은 평형을 교정하기 위해 작업했습니다. 그들은 후미 구호액에 물을 유입시켰습니다. 이 조치는 기울어짐을 일시적으로 교정했습니다. 그러나 누적되는 손상이 점차 함선의 능력을 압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오후 13시경 세 번째 공격파가 도착했습니다. 이 타격은 가장 집중되었습니다. 수십 대의 항공기가 무사시를 동시에 공격했습니다. 어뢰 폭격기들이 여러 방향에서 접근했습니다. 대공사격이 일부 항공기를 파괴했지만 많은 항공기가 돌파했습니다. 추가로 네 발의 어뢰가 함선을 명중시켰습니다. 폭탄들이 갑판을 계속 타격했습니다. 한 발의 폭탄이 전방 포탑 근처를 명중시켰습니다. 폭발은 인근 대공포대를 무력화시켰습니다. 또 다른 폭탄이 함교 구조물을 명중시켰습니다.
이 명중은 통신 장비를 손상시켰습니다. 화재가 여러 지역에서 발생했습니다. 소방팀들이 화염을 진압하기 위해 작업했습니다. 침수는 계속해서 증가했습니다. 전방 구획들은 이제 심각하게 침수되었습니다. 함선의 선수는 눈에 띄게 낮아졌습니다. 오후 14시 30분경 네 번째 공격파가 무사시에 접근했습니다. 함선은 이미 심각한 손상을 입었습니다. 속도는 감소했습니다. 기동성이 제한되었습니다. 많은 대공 무기들이 파괴되었거나 승무원이 없었습니다. 이 공격은 추가로 5발의 어뢰 명중을 추가했습니다. 여러 폭탄이 다시 한번 갑판을 타격했습니다. 누적 손상이 이제 중요했습니다. 수중 방어 시스템은 단일 어뢰를 막도록 설계되었으며 연속적인 다중 명중을 막도록 설계되지 않았습니다. 반복적인 폭발이 격벽들을 약화시켰습니다. 물이 원래 격리되어야 할 구역들로 스며들기 시작했습니다. 선수 쪽으로의 기울어짐이 더욱 두드러졌습니다. 반대편 구호액으로의 평형 유입이 더 이상 효과적이지 않았습니다. 함선은 이제 선수 쪽으로 심각하게 무거워졌습니다. 오후 15시경 구리타 제독은 무사시에게 편대에서 이탈할 것을 명령했습니다. 함선의 속도는 12노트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계속 진군하는 것은 더 이상 가능하지 않았습니다. 무사시는 반전하여 코론으로 향하기 시작했습니다. 승무원은 함선을 구하기 위해 계속 노력했습니다. 펌프가 최대 용량으로 작동했습니다. 손상 통제팀들은 더 많은 격벽을 봉인했습니다. 그러나 다섯 번째 공격파가 오후 15시 30분경 도착했습니다. 이 타격은 최종적인 명중들을 가했습니다. 추가로 네 발의 어뢰가 이미 침수된 함선을 명중시켰습니다. 여러 폭탄이 상부 구조물을 계속 타격했습니다. 한 발의 폭탄이 기관실 지역을 관통했습니다. 폭발은 중요한 기계를 손상시켰습니다. 동력 생성이 감소했습니다. 속도가 더욱 떨어졌습니다. 오후 19시 30분경 무사시의 상태가 치명적이 되었습니다. 총 어뢰의 명중 횟수는 대략 19발에 달했습니다. 폭탄 명중 횟수는 최소 17발을 초과했습니다. 전방 구획들은 완전히 침수되었습니다. 선수는 깊이 물속에 잠겼습니다. 기울어짐이 10도를 초과했습니다. 함선은 더 이상 제어할 수 없었습니다. 구리타의 참모장인 토미오카 사다토시 소장이 무사시를 방문했습니다. 그는 함선의 상태를 평가했습니다.
생존 가능성이 없다는 것이 명백해졌습니다. 이노구치 토시헤이 함장은 철수 명령을 내렸습니다. 승무원들은 함선을 버리기 시작했습니다. 구축함들이 접근하여 사람들을 회수했습니다. 많은 승무원들이 물속으로 뛰어들었습니다. 다른 이들은 침몰하는 함선에 남아 있었습니다. 오후 19시 35분 무사시는 최종 침몰 단계에 진입했습니다. 선수가 완전히 물속에 잠겼습니다. 함선이 가파른 각도로 기울었습니다. 후미가 공중으로 올라갔습니다. 프로펠러가 수면 위로 드러났습니다. 잠시 동안 거대한 구조물이 이 위치에 머물렀습니다. 그 다음 함선은 전방으로 미끄러졌습니다. 무사시는 시부얀 해의 물 아래로 사라졌습니다. 침몰 위치는 북위 13도 7분, 동경 122도 32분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수심은 약 1000m를 측정했습니다. 2300명의 승무원 중 약 1000명 이상이 손실되었습니다. 약 1300명이 구조되었습니다. 역사상 가장 무겁게 방어된 전함 중 하나가 사라졌습니다. 미국 항공대에 의한 무사시에 대한 공격은 해군 항공 능력의 포괄적인 시연을 나타냈습니다. 미국 항공모함들은 하루 종일 계속되는 타격파를 유지했습니다. 개별 공격들이 조율되었습니다. 전투기들이 일본 대공 방어를 억제했습니다. 급강하 폭격기들이 갑판 위의 무기를 표적으로 삼았습니다. 어뢰 폭격기들이 수선 아래를 공격했습니다. 이 결합된 접근법은 어떤 단일 방어 시스템도 압도했습니다. 총 타격 출격 횟수는 250회를 초과했습니다. 이 대규모 작전은 미국 항공모함 기동부대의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개별 항공모함들은 짧은 시간 내에 수십 대의 항공기를 발진시킬 수 있었습니다. 여러 항공모함의 조율은 지속적인 공격 압력을 생성했습니다. 전투 후 미국 해군 항공대 승무원들은 광범위한 보고서를 작성했습니다. 이 문서들은 무사시의 내구성에 대한 놀라움을 표현했습니다. 조종사들은 반복된 어로에 및 폭탄 명중을 목격했습니다. 함선은 계속 운항했습니다. 한 보고서는 표적이 예상보다 상당히 더 많은 처벌을 견뎠다고 언급했습니다. 또 다른 문서는 극도로 무거운 장갑을 강조했습니다. 조종사들은 많은 폭탄이 갑판 장갑을 관통하지 못했다고 언급했습니다. 이러한 무기들은 상부 구조물에 손상을 주었지만 중요 시스템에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어로의 명중이 더 효과적이었습니다. 그러나 심지어 여러 어로의 명중 후에도 함선은 떠 있었습니다. 미국 분석가들은 일본 전함 설계가 놀라운 생존 가능성을 달성했다고 결론지었습니다.
미국 해군 정보부는 전투 이후 무사시의 방어 시스템을 분석했습니다. 포로가 된 일본 해군 인원으로부터의 보고서와 정보가 세부 사항을 제공했습니다. 분석가들은 장갑 두께 사양을 조사했습니다. 410mm 주 장갑대는 미국 전함 장갑을 상당히 초과했습니다. 미국 아이오와급 전함들은 307mm 주 장갑을 장착했습니다. 무사시의 갑판 장갑도 더 두꺼웠습니다. 200mm는 아이오와급의 153mm와 비교되었습니다. 수중 방어 시스템은 특별한 관심을 받았습니다. 3층 격벽 배열은 정교했습니다. 미국 분석가들은 이 시스템이 이상적인 조건에서 아마도 6발의 어뢰를 견딜 수 있었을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나 시부얀해에서 무사시는 19발의 어뢰 명중을 받았습니다. 어떤 방어 시스템도 그러한 집중된 공격을 견디도록 설계되지 않았습니다. 시부얀해 전투는 일본 해군 교리에 중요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일본 기획자들은 함대전에서 전함 우월성을 믿었습니다. 무사시와 야마토는 이 교리의 중심이었습니다. 이 전함들은 어떤 적 전함 그룹도 격파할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그러나 시부얀 해에는 다른 현실을 보여주었습니다. 항공모함 기반 항공력이 전함들을 압도했습니다. 무사시는 단일적 함선과 교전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결코 주포를 발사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항공기가 사거리 밖에서 공격했습니다. 전함은 스스로를 방어할 수 없었습니다. 이 전투적 교훈은 일본 해군 전략을 재편했습니다. 전함들의 취약성이 명백했습니다. 항공모함과 항공기가 해군 전투를 지배했습니다. 무사시의 침몰 이후 일본 해군 기술자들은 전함 설계를 재평가했습니다. 포획된 문서와 전후 인터뷰는 이 분석에 대한 통찰을 제공했습니다. 일본 기술자들은 방어 시스템이 설계 매개 변수 내에서 잘 작동했다고 인정했습니다. 장갑은 단일 포탄 및 폭탄 명중을 막았습니다. 수중 방어는 초기 어뢰 명중을 격리했습니다. 손상 통제 절차는 효과적이었습니다. 그러나 설계는 지속적인 대규모 항공 공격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다중 항공모함으로부터의 수백 회 출격은 방어 능력을 초과했습니다. 일본 설계자들은 1930년대 후반의 가정에 기반하여 작업했습니다. 그 시기에는 항공모함이 소수의 항공기를 운용했습니다. 1944년까지 미국 항공모함들은 각각 수십 대의 항공기를 탑재했습니다. 여러 항공모함에 결합된 타격력은 어떤 함선도 압도했습니다. 미국의 산업 생산 능력은 태평양의 항공력 지배를 가능하게 했습니다. 1944년까지 미국 조선소들은 빠른 속도로 항공모함을 건조했습니다.
에섹스급 함대 항공모함들이 정기적으로 취역했습니다. 인디펜던스급 경항공모함들이 생산을 보완했습니다. 1944년 말까지 미국 태평양 함대는 30척 이상의 항공모함을 운용했습니다. 각 항공모함은 50대에서 100대의 항공기를 탑재했습니다. 이 거대한 항공함대는 광대한 해양 지역을 지배했습니다. 됐습니다. 일본 산업은 이 생산에 필적할 수 없었습니다. 1944년까지 일본 항공모함 함대는 크게 감소했습니다. 미드웨이 산호해 및 필리핀해에서의 손실이 능력을 제거했습니다. 교체 항공모함들은 천천히 도착했습니다. 숙련된 조종사들이 부족했습니다. 이 불균형이 무사시의 운명을 결정했습니다. 무사시의 설계 철학은 제2차 세계대전 후에도 해군 공학에 계속 영향을 미쳤습니다. 전함 시대는 끝났지만 생존 가능성 원칙은 남았습니다. 현대 군함들은 여러 일본 개념을 통합합니다. 구호 액화는 여전히 근본적입니다. 손상 통제 시스템은 더욱 정교해졌습니다. 중복 시스템이 중요 능력을 보호합니다. 장갑은 덜 강조되지만 여전히 중요합니다. 현대 선박들은 미사일 및 어뢰 공격에 대비한 방어를 통합합니다. 무사시가 직면한 근본적인 도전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단일 플랫폼은 지속적인 공격을 무기한 견딜 수 없습니다. 현대 해군 교리는 이를 인식합니다. 방어는 다층적이어야 합니다. 항공기가 원거리에서 위협을 차단합니다. 미사일이 중거리 방어를 제공합니다. 근접 무기 시스템이 최종층을 구성합니다. 무사시의 잔해는 2015년 3월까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공동 창업자 폴 앨런이 수색작전에 자금을 지원했습니다. 그의 연구선 옥토퍼스가 시부얀 해를 탐사했습니다. 원격 조종 수중 차량이 해저를 조사했습니다. 3월 1일 팀은 잔해를 발견했습니다. 함선은 북위 13도 7분, 동경 122도, 32분의 깊이 1000m에 위치했습니다. 영상은 광범위한 손상을 보여주었습니다. 선체는 여러 조각으로 부서졌습니다. 주포탑들은 분리되었습니다. 장갑판들은 뒤틀렸습니다. 침몰이 엄청난 구조적 힘을 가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특징들이 여전히 식별 가능했습니다. 독특한 활 모양 설계가 선체 부분을 확인했습니다. 프로펠러 블레이드가 해저에 놓여 있었습니다. 장갑판들이 일본 건조의 두께를 보여주었습니다. 다 그렇습니다. 무사시의 유산은 단순한 공학적 업적을 넘어 확장됩니다. 함선은 전략적 계산 착오를 대표합니다. 일본 기획자들은 질이 양을 극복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들은 개별적으로 우수한 전함을 건조했습니다. 그러나 미국의 대량 생산이 개별 우월성을 압도했습니다.
무사시는 19발의 어뢰를 견뎠습니다. 어떤 다른 전함도 그러한 처벌을 견딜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미국 산업은 무한한 어뢰를 생산했습니다. 미국 항공모함들은 끊임없는 항공기 물결을 발진시켰습니다. 어떤 방어도 이 물질적 우위를 극복할 수 없었습니다. 무사시의 410mm 장갑은 공학적 걸작이었습니다. 그것은 공학적 도전에 대한 공학적 해결책을 나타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도전은 공학적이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산업적이고 전략적이었습니다. 미국의 산업 능력이 일본의 공학적 우수성을 초과했습니다. 시부얀해에서 무사시의 최종 항해는 계속해서 해군 사학자들을 매료시킵니다. 함선은 수백 번의 공격을 견뎠습니다. 그것은 19발의 어뢰와 17발 이상의 폭탄을 받았습니다. 그것은 거의 7시간 동안 떠 있었습니다. 이 내구성은 예외적인 건조 품질을 증명했습니다. 일본 조선소 노동자들은 최고 수준의 기술을 보여주었습니다. 설계자들은 혁신적인 방어 시스템을 창조했습니다. 승무원들은 극한의 압력 속에서 효과적으로 기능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우수성조차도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전함 시대가 끝났습니다. 항공모함과 항공기가 해양을 지배했습니다. 무사시의 410mm 장갑은 태평양 전쟁의 가장 중요한 교훈을 구현한 기념비로 남아 있습니다. 기술적 우수성은 전략적 현실과 산업적 능력 앞에서 실패할 수 있습니다. 가장 무겁게 방어된 전함조차도 지속적이고 압도적인 항공력에 취약했습니다.